오거의 태양성직자도 가능했는데 길잡이만 낸 이유요?
이건 어떨까?
태양성직자 버프를 내 턴에 미리 써놓는다는 거가 좀 싫었던 것 같아요.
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 정의가 승리합니다.
선택해야 해. 한번 가볼까?
그냥 오거까지 냈다가는 불기둥 아프니까. 일단 불기둥 화작으로 태양길잡이가 안 죽으니, 그 다음에 기습은 넣어놓은 거죠. 그래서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 뭐가 많아요? 아니, 다 죽었어? 와, 이러면 오거가 저거 못 잡으면 내가 졌는데?
한번 가볼까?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아, 그러네요. 그게 조금 더 나아요. 근데 어차피 또 저런 게, 아, 그래. 얘가 드로우를 보면 암살을 그래도 안 되지 않을까?
포기하겠어.
예. 암살 있어도 안 되긴 했겠구나. 두 개를 잡아야 되니까. 탁승각입니다. 이렇게는 낫겠다.
우서를 이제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최근에 한 적이 없는데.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부름에 응하겠다.
그 우서가 저기 들고 있는 책 있잖아. 저거 어떤 책인지 아시는 분? 책에서 막 광이 나죠. 만화책일까? 성경 같은 건가? 메자이의 영혼 약탈자예요? 저 책 이름이? 아, 되게 중딩스럽게 지었다, 책 이름을. 메자이의 영혼 약탈자래요. 나는 와우 모르니까 닥치고 있어야지. 포거스님이 하시는 말이 맞죠. 그건 롤에 나오는 아이템이라고? 와, 그럼 이 책 이름 아시는 분 없어? 그냥 성서라고? 저기 어쩌면은 지능검 끼고 저 책으로 때리는 걸 수도 있어. 책이 좀 두꺼워 보이거든. 왜 칼을 끼면은 칼로 베질 않고 하스스톤에선 칼로 때릴까? 이거 뭐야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집을게요. 그치, 활로 때려도 사실 대부분 아플걸요? 그 나무로 만든 거라서. 이게 이제 극혐 기사 아닙니까? 이게 성바퀴? 성바퀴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지금. 다른 손에는 망치를 들고 있는 거죠. 근데 저게 평등이랑 똑같이 생겼던데 평등에 저거 그려져 있는 거 아닌가요? 근데 그러면은 나는 사실 이런 생각을 해. 우서가 길을 걸을 때 조금 창피하지 않을까? 한 손에는 파란색 광이 나는 망치를 들고 다른 손에는 막 번쩍번쩍 빛이 나는 책을 들고 다녀야 돼. 등에 보면 아마 가방도 없는 것 같고 저거를 들고 다닌다는 건데, 그럼 저걸로 이제 명동이나 홍대 같은 데 거리를 걸어 다니면은 어떻게 될까?
근데 전쟁터에 갈 때도 그럼 얘는 칼을 안 들고 다녀? 지능검은 픽을 못했나? 지능검은 어디다 버려놓고 지능검은 픽을 못한 걸로. 방금 거의 마찬가지 카드인데 리스트 보셔도 거의 마찬가지거든요. 전쟁골렘 여기 있고 아가미 여기 있죠. 근데 이제 조금 필드에서 초반부터 끔찍한 스타일일 것 같아서 굳이 전쟁골렘 역할이 걔는 아무리 빨리 써도 7턴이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서린의 최종 탱커로 생각해도 되는 유형이거든요. 그리고 정의의 칼날이랑 요거를 같이 쓰면 또 이코스트 03 돌진이 되죠. 그게 생각보다 큽니다. 정칼이 있을 땐 얼음화살이에요. 교환 효율이. 영능에도 안 죽고 살아있을 경우. 저 비텔 문장 무기 하나도 없을 때 픽하는 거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딱 그거예요. 내가 여기다 갖다 놨죠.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얘는 아가미 전사랑 똑같은 거야. 공격력 2에다가 P4점은 어차피 2점이 필요할 때 사실 4점을 먼저 회복해봤자 그 4점 잘 못 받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회복하고 나서 때리면은 <laughs> 피 까이겠죠. 그 영웅 피 조금 까는 거고, 요에 2점 돌진인데 얘도 어차피 2턴에도 사실 잘 못 내잖아요. 마법사 상대로 2턴에 아가미밖에 낼 게 없다. 그러면은 성기사로 영능 쓰는 게 낫겠죠. 상대가 하수 안 냈을 때. 그러니까 아가미랑 되게 비슷한, 둘 다 조금 2점을 그냥 2코스트로 주는 느낌인데, 사실 기습은 0코스트에 2점을 주고 할퀴기는 1코스트에 2점을 주는 만큼 2점은 적은 데미지다 보니까 2코스트에 2점을 주자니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아가미 전사랑 이 정도의 가치를 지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니 광전사랑 가루바이 트러거보다 올려놓은 거는 얘네는 역시 자기 코스트 2코스트 때 아니면은 이제 한포 같은 거 2코스트 때 나가는 거 외에는 3코스트부터는 진짜 많이 떨어지죠. 2턴에 딱 선점하는 거면은 빛의 문장이나 아가미보다 좋습니다. 근데 그마저도 상대가 먼저 3위를 냈을 경우에는 어차피 마찬가지야. 쌤쌤이고. 그래가지고 무기 하나도 없을 땐 딱 이 정도 가치고, 무기가 지는 것 같은 건 조금 더 있을 땐 막 6피를 잡으니까 조금 더 가치가 올라갈 수 있더라. 그럼 왜 아가미 전사는 빛의 문장보다 안 좋은가? 그러니까 사실상 마찬가지 카드인데, 아가미로 빛의 문장보다 이득 볼 때는 내 되게 엄숙한 애도가 있거나 내 핸드에, 이교도 지도자가 있거나 스톰윈드 용사가 있거나 지금처럼 정의의 칼날이 있거나 이런 식으로 약간 if들이 있을 때 아가미인데 거의 사실상 마찬가지라는 거죠. 근데 빛의 문장의 경우는 영웅 힐 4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 뭐 별로 신경도 안 쓰이지만은 혹시라도 후반 드로우 시에, 어차피 후반 드로우 시에 빛의 문장 아가미 전사 다 안 좋죠. 근데 사냥꾼이랑 막 명치대전 하고 있을 때, 마법사랑 명치대전 하고 있을 때 어쩌다가 딱 들어온 그 힐이 도움될 때가 있는 점을 고려해서 아가미 전사보다 좋은 평가를 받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정칼과 제일 궁합이 좋은 카드는 의외로 기계용 정비사일 수가 있어요. 3, 5에다가 3, 2를 내는 정칼을 3턴에 내고 4턴에 정비사를 딱 내주면은 진짜 끔찍합니다, 그거. 마치 그 앙앙이를 종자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 그리고 양조사의 경우는 정칼이나 톱니망치와의 연관성은 좀 찾아볼 수 없죠. 그 다음에 스톰윈드 기사는 정칼이 있을 경우에 또 신납니다. 얘가 물정에 돌진이 달려있어서 막 좀 끔찍해요. 때문에 나는 기계용 정비사를 안 짓고 스톰윈드 기사를 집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정칼이 없을 때 기준으로도 같이 안 잡히면 없는 거죠. 나중에 따로 놓을 때 스톰윈드 기사가 더 좋고 정칼이 있는 경우에도 둘 다 좋아요. 어차피. 여기서 이제 가판원은 좀 아닌 것 같고 어차피 아가미 전사랑 롤이 겹치니까 약간 필드 극혐을 유도하기 위해서 안가판. 신성화 한 장 정도 있다고 코볼트 집는 것보다는 무기 있을 때 조금 더 나아지겠죠, 얘가. 포도 능력이 아니요, 그러니까 마법 면역이 있는 요정용 같은 하수들은 주문이나 영웅 능력에 목표가 안 되는 거지 나머지는 다 돼요. 요정용 말고. 그러니까 코도 능력은 그러니까 하수인 능력 스톤파이크 같은 게 요정용 다 잡죠.
네, 자동화 마력 제거기 그거 밟아요. 지금 사코가 어디까지 올라갈까 실험을 하고 있는데, 항상 마나 커버보다는 코스트를 중시하셔야 돼. 그래서 별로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저런 건. 망축 손님 같은 건 딱히 욕심낼 필요는 없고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무기를 한 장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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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탁베이더 리스트요. 여기 상단에 카페 보이시죠? 그게 제가 운영하는 카페고, 탁베이더 리스트는 이제 보편적으로 어떤 카드를 우선적으로 집어야 하는가, 그 다음에 왜 어떤 카드가 어떠한 평가를 받는가에 대해서 서술한 엑셀 파일이죠. 이렇게. 이거 왜 깨지니? 왜 깨지지? 와, 이거 문지르니까 하나씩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인벤에 다시 가볼까? 아, 덕후 연계지. 추천 연계고. 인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 가서 추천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론적인 면에 대해서도 내가 하스 처음 할 때만 해도, 아, 욕을 아니에요. 욕을 아니고 이거 드루이드 전설 캐른 켈투자드 들창고 어떤 게 좋을까요? 도발카드가 4, 5, 7, 8, 9에 켈투 가져가기 조금 부담되기도 한 것 같기도 한데 투기장 초보라 도움 좀. 그러니까 이분은 자기 스스로 초보라고 말씀하신 거고, 그러면은 뭔가 도움이 필요하잖아. 그러면은 이제 대한민국에서 아무튼 제일 잘 돌아가는 이제 그 하스스톤 커뮤니티가 인벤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 댓글을 이제 달잖아. 저분들 아이디는 사실 뭐 방송에 나오긴 좀 그렇긴 한데 그냥 뭐 상관없겠죠. 들창고 드루맨 켈투가 효과 보기 더 좀 정자나 급속 들고 와서 빠르게 내면 되니. 아, 이분은 제일 못 썼어. 그냥 들창고 이렇게 쓰는 게 나아. 왜 설명을 더 붙이죠 여기다가? 정자나 급속이 도대체 저분은 일단 투기장의 룰을 다시 공부를 하고 오셔야 돼. 정자나 급속이 투기장 드루한테 좋은 카드냐 안 좋은 카드냐 떠나서 그게 뭐 있는지 없는지 내 대가 어떻게 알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고. 켈투. 그다음에 이제 이분은 투기장 1등 전설 캐른을 몰라보시네. 안타깝. 이분은 저희 학생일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제 방송 안 보신 분들도 1등 전설이 캐른이란 걸 알거든요. 그러니까 뭐 굳이 다 따지면은 캐른보다 뭐 티리온이 좋으니 그렇게 할 수 있는데 보통은 1등으로 캐른을 뽑을만 하죠. 그러니까 사실 어떤 유형의 덱이어도 저는 여기서 캐른을 집는다고 봐요. 켈투자드, 드루이드가 켈투자드를 캐른보다 우선적으로 집는다. 그런 각이 아무리 생각해도 안 나오긴 한데 이제 각자가 의견이 갈립니다. 들창코도 한 표 나왔고 켈투도 두 표 나왔고 캐른도 한 표 나왔어요. 각자가 의견이 갈린 건데 문제는 그 말에 있어서 인벤의 이런 인벤이라든지 뭐 다른 커뮤니티라든지 자기들이 다 정답을 안다고 일단 깔아두고 초보분은 모르잖아. 이분은 정답을 모르니까 물어본 거야. 자문을 구한 거야. 그러면은 저분한테 어떠한 설득력을 이제 주장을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댓글을 달지를 말던가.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하면서 다 아는데 정작 엉터리 같은 말들이 나오니까 이게 내가 안타까운 실정인 거죠. 그래서 탁베이더 리스트를 만든 이유도 사실 그거야. 내가 인벤 활동하면서 뭐 나도 아이디가 있으니까 일일이 저런 글들 다 댓글 단다고 해봤자 나는 한 표, 딱 한 표를 쓸 수 있는 거고.
썩은 누더기가 3개 나오고 마지막 픽이 캐투라면? 아니야, 그렇지 않아. 썩은 누더기가 5장이어도 나오면은 캐런 집습니다. 오히려 썩은 누더기 5턴에 어그로 끌고 6턴에 캐런 나오면 그게 좋지. 그러니까 사실 이게 실정이야. 그러니까 이 게임 재작년에 저는 접했었고, 재작년 12월에. 그러니까 1년도 훨씬 지났는데 투기장에 대한 정석이라든지 투기장에 대한 사람들의 견해가 그때랑 지금이랑 거의 달라진 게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워퍼프로그님이 누구시지? 우리 학생인 것 같기도 하고. 가령 이런 글을 눌러보면은 와, 이거 1픽부터 30픽 자기가 집은 건데 설명이 완벽해. 이런 글을 쓰시면 이제 추천 3개를 받죠. 추천 3개. 근데 주술사 최상급 희귀카드 야수정연 선택. 여기 엑셀 파일 보면은 주술사 최상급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트럼프가 그렇게 올려서 그런 거기도 한데 저런 점 보면은 우리 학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말을 하는 과정이 내가 하는 빨간 펜이랑 되게 비슷하더라고. 아무튼 저런 분은 되게 잘 고르셨는데, 그러니까 내 말은 그거야. 나는 투기장 게임에 자신이 있는 유저입니다. 그리고 우리 청자분들이나 어떤 하스스톤 유저 중에서 투기장을 잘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많아요. 문제는 이제 그래 본인이 잘하고 못하고는 사실 이제 본인이 투기장을 하면 되는 거야. 들어가서 뭐 골드를 벌던 하면 되는 거예요. 재미를 느끼면은. 근데 이제 초보분들이 주로 이런 커뮤니티에 자문을 구하는데 제대로 된 해답을 못 드리는 실정에서, 드릴 수 있는 능력도 없는 실정에서 너무 입을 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나는 그게 아쉬운 거죠. 그래서 이제 막 덱 기부 올리고 이거 몇 승 덱이에요. 그런 문화 자체가 나는 싫은 거지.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도 이제 때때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타인을 이제 비방하게 되는 경우가 방송에서 좀 있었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자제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참이 아닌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되긴 합니다. 투기장 덱 짜는 게 제일 재밌고, 2번이 남하는 거 참견하고, 3번이 카드팩 까는 거.
이제 게임을 할지 이론적인 면을 우리가 공부를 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가령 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거는 다 졸업을 하셨나? 호도란 무엇인가 해야 되나? 철학 시간이죠 이거는. 또 뭐가 있을까? 이 정도 나오네요. 그냥 이게 즉석에서 짠 거라서, 그러니까 요런 거를 따로 이렇게 내가 영상 강의 파일을 만들던가 아니면은 그 이제 문서로 공략을 만들려면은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긴 해요. 시간이 엄청 걸리긴 할 거야. 그리고 방송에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방송 시간을 잡고 잡아먹고, 그 다음에 내가 즉석에서 하는 거라 따로 내가 참고서가 없거든. 내가 우리 교과서대로 한다고 해도 교과서라고 해봤자 이거 하나밖에 없어 우리는. 이 정도면 그래도 교과서 공개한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1번부터 6번까지 중에서 저거에 대한 이제 정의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지금 채팅창에 치세요. 그래서 어떤 게 좀 많다 싶으면은 내가 그거 설명을 하고, 아무도 안 친다, 거의 안 친다 그러면은 제가 판단하에 그냥 성기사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치, 게임을 한 두 판 하고 하나 짚고 넘어가고 뭐 그런 식으로 해도 되긴 해. 그냥 순서대로 다 궁금하다고. 하 잘 만났군님은 저희 방송 그래도 꽤 많이 보신 것 같은데. 와, 다 궁금하다고. 진짜 공부파네요. 코도 들어보고 이제 강의가 좀 그럴싸한 것 같으면은 다 들어보고, 좀 시간 아까운 것 같으면은 코도만 듣겠다. 1356. 1356이면 어떻게 돼? 정리해 주권의 타이밍. 저 코스트와 고코스트 의미. 아마 이게 제일 효율적인 것 같기도 하고. 코도란 무엇인가로 넘어가 보죠. 이제 일단 코도는 좋은 카드입니다. 코도가 얼만큼 좋은 카드냐에 대해서는 탁베이더 리스트 여기 있죠. 성기사가 아니라 중립으로 쳐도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희귀 등급에서 코도보다 우선적으로 집어야 될 카드는 이 게임에 3장밖에 없더라. 그럼 나머지가 몇이지 이게 계산이 안 되는데 다 세봐야 돼. 나머지 이만큼보다는 코도를 먼저 집게 되더라. 그만큼 이제 투기장에서 중요한 게 코도입니다. 근데 그러면 왜 그렇게 되는가? 그거를 이제 알아봐야겠죠. 그리고 다른 직업들을 봐도 성기사 병력 소재 알도르 감시단 그렇게 좋더라. 해봤자 결국 코도는 여기 있죠. 두 개가 더 생긴 거고. 차원문 아키나이 사제. 와, 근데 아키나이 사제가 여기 있는 이유는, 아, 근데 폭탄 투척수, 그래, 여기다 놓자. 아키나이 사제가 여기 있는 이유도 이제 코도란 무엇인가랑 조금 연결이 됩니다. 둘이 공체가 같다 보니까. 잠복자랑 요원, 지고정 정고정, 대정, 아니, 아니 지고정 정고정이 아니지. 영웅이지. 수수 별동별, 번개폭풍 강화철대 야수정령, 사바나 사자 독수리 불장궁, 흑마법사는 없어요. 전사, 거품무는 광전사. 이 정도 외에는 결국 코도가 그만큼이나 희귀 등급에서 중요한 카드라는 겁니다. 아, 이게 왜 자꾸 그래픽이 깨지지? 그러면 이제 결국 우리는 코도가 나올 때마다 픽에 있어서 거의 이 카드를 그러니까 픽하게 돼요. 세 장 중에 한 장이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초보분들은 사실 코도를 그래서 아, 저 정도로 좋구나, 그냥 탁베이더 리스트 한번 본다든지.